얘는 이제 거의 시험에 안 빠지고 등장합니다. 뭐냐면 공유물의 보존 및 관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앞에서 했던 내용을 강조를 드리면요. 우리 보존, 공유물 보존, 얘는 외세로부터 지키는 거예요. 외세로, 다른 사람이 침략한 거 지키는 거야. 그게 보존. 그 다음 관리는 그 지분권자 중에서 누가 점유를 하느냐, 또는 그 점유한 사람이 누구에게 임대를 주느냐, 그 문제다 이 말이지. 아시겠죠? 자, 제가 요 부분은 거의 여러분들 시험에 사례형으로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요. 갑, 을, 병이요. 갑은 오분의 삼의 지분을 가지고요. 을은 오분의 일의 지분을 가지고. 가령 여기 X라는 한 필지 토지입니다. 음. 그럼 병은 지분이 얼마일까? 네, 오분의 일이어야 합니다. 합치면 반드시 얼마가 나와야 돼요? 일이 나와야 돼요. 일이. 합치면 반드시, 이걸 우리는 일물일권주의라고 합니다. 일이 넘어서도 안 되고요. 일이 안 돼서도 안 돼요. 네, 반드시 일이 나와야 된다. 자, 병이라는 사람이요. 갑의 아무런 동의 없이 단독으로 점유를 합니다. 동의도 없이요. 단독으로 점유합니다. 그러면 우리 갑이라는 사람은 병이 혼자서 동의도 없이 단독으로 점유합니다. 자, 병에게 반환 청구할 수 있을까? 어, 있죠. 당연히 반환 청구 가능합니다. 자, 을이라는 사람이요. 병에게 반환 청구할 수 있을까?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 X. 왜? 자, 지금 이 지분권자들 사이에서 누가 점유를 하는지는 보존행위입니까? 관리행위입니까? 관리행위예요. 지분권자 중에서 누가 점유하는 거는 관리행위야. 따라서 아까 관리행위 기억나세요? 지분의 과반수가 결정하는 겁니다. 따라서 얘는 과반이니까 얘는 반환 청구 가능하죠. 근데 얘, 을, 얘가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건 안 되지. 왜? 얘는 과반이 안 되거든요.
공유자 중에 누군가가 점유를 하는지 결정을 하는 것은 그건 관리행위다. 따라서 지분의 과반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만약에요, 정의라는 사람이, 정의라는 사람이요, 무단으로 점유를 합니다. 이 X 토지에 대해서. 무단 점유니까 당연히 동의 없는 거예요. 동의 없다, 그죠? 예. 자, 그러면 이 경우에 갑은, 이걸로 할까? 자, 갑은 정에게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있지. 자, 을은 정에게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 다음 병도 정에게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 왜? 얘는 관리행위예요? 보존행위예요? 보존행위다 이 말이지. 다른 제삼자가 여기 침략을 한 거다 이 말이지. 이건 보존행위다. 이해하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요. 그럼 병은요? 한번 보시자고. 병은 정에게 뭐 반환 청구가 가능한 것은 물론이고, 얘는 무단 점유하고 있으니까 부당이득. 자, 부당이득도 반환 청구할 수 있을, 있을까 없을까? 어, 있죠. 얘는 아무런 권한이 없는 자거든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가능하죠. 그죠? 마찬가지로 을도 부당이득, 자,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얘 권한 없이 점유하고 있는 자니까. 그 다음 갑은 말할 것도 없죠. 정에게 부당이득, 자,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 이제 하나만 더. 자, 만약에 갑이라는 사람이 무라는 애에게요, 임대를 해줬어요. 그럼 이 무라는 사람은 현재 임차인입니다. 그럼 얘는 정당한, 이 점유할 수 있는 정당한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 왜? 과반이니까. 그죠? 과반이니까 얘는 지금 점유할 수 있는 정당한 권한이 있다, 그죠? 따라서, 따라서 을이라는 사람이요, 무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을까? 네, 당연히 안 되죠. 이 부당이득이라는 게 법률상 원인 없이 이득을 취득해야, 그래야 그거 뺏어오는 거거든요. 법률상 원인 없이 이득을 취득해야. 얘는 지금 적법한 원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따라서 당연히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를. 병도 마찬가지죠. 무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를. 갑은 당연히 돼요 안 돼요? 지가 임대해준 사람이야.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어요 없어? 없어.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요거까지 알아두셔야 돼. 뭐 알아두셔야 되냐면, 을병은, 여러분 을병은요, 얘는 정당한 권한이 있으니까 당연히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못해요. 근데 만약에 임대료를 갑이 다 가져간 거야. 갑이 다 가져갔어. 그러면 이 을병은, 을병은 갑에게 부당이득, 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지. 그건 가능하지. 지가 임대료 다 가져가면. 왜? 우리 사용수익은 지분 비율대로 하셔야 되거든. 근데 지가 혼자서 그 임대료를 다 가져갔다. 그러면 그 을병은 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으면 변론으로 하고, 정당한 권한이 있는 무에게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못한다를. 자, 사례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X라는 부동산입니다. 갑을병이 각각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씩 지분을 가진다. 이제 가장, 가장 비교적 최근에 이제 시험에 이렇게 출제를 했었어요. 자, 마찬가지로 병이라는 사람이 동의도 없이 단독으로 점유를 합니다. 동의 없이요. 그러면 이 경우에 을은, 이 을은요, 병에 대해서 반환 청구, 인도 청구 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갑은 병에 대해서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없다? 네, 없다라는 거. 요 부분이 중요해요. 왜? 과반이 안 되잖아. 속기 그냥 딱 쉬워요. 과반이 돼야 돼. 과반이라고 하는 것은 반이 조금이라도 넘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뭐 기본 과정에서도 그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우리 부동산 공유하시는 분들 절반씩, 아무리 사이 좋다고 절반씩 하지 마시라고. 틀어지면 끝나. 근데 같이 공유하다 보면 또 잘 틀어져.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관리행위도 못해. 오로지 보존행위 지키는 것밖에는 못해. 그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심지어 막 중심상업지역의 땅이 그냥 놀고 있어요. 그럼 주로 어떤 경우에 이제 그런 경우가 많냐면 상속. 왜 상속? 지금은 법이, 예전에는 법이 좀 훌륭하게 돼 있었거든. 여러분들 그거 좀 알아두시자고. 이왕 어차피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다 합격하실 분들만 지금 모여 앉아 계시니까, 예. 실무하실 때 가령 천구백팔십 년에 어떤 갑이라는 사람이 사망을 했어요. 근데 그 자녀분들이 계신데 그 자녀분들이 이제서야 상속 등기를 하고자 합니다. 뭐 하시려고? 처분행위 하시려고요. 이제서야 상속 등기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상속 등기를 하는 현 시점에 우리 법, 민법이 적용되는 겁니까? 아니면 사망 당시에 민법이 적용되는 겁니까? 사망 당시, 항상 행위시 법주의가 원칙이에요. 사망 당시에 그 민법이 적용돼요. 현재는 여러분들 아시죠? 남녀 차별 전혀 없는 거. 근데 과거에는요, 법이 아주 훌륭하게 돼 있었어요. 차남과 장남이 있습니다. 장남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전부 다 차남입니다. 여자분들은 장녀, 차녀를 구별하지 않습니다. 출가를 하지 않으신 여자분과, 즉 결혼 안 했다 이 말이죠. 예. 그 다음 출가를 하신 여자분들로 구분을 합니다. 그럼 장남이 기준이 돼요. 이분이, 아니 차남이 기준이 됩니다. 이분이 일, 비율이요. 일. 장남은 차남의 오 할을 가산하도록 합니다. 일 점 오입니다. 그 다음 결혼을 하지 않으신 여자분, 즉 예전에는 호적이라는 제도가 있었거든요. 그럼 결혼하지 않으신 여자분들은 그 호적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어. 그래서 이분들은 차남의 절반 영 점 오입니다. 상속분이요. 그 다음 결혼하신 분들은 이미 떠나신 분들이야. 예. 제가 봤을 때는 하나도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영 점 이오예요. 제가 장남이고 저는 결혼한 누나들밖에는 없거든요. 예전에는 이렇게 훌륭한, 그러니까 이렇게 비율이 다르니까 뭔가 관리행위나 이런 것들이 그래, 그나마 가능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똑같이 전부 다 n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상속인들 사이에 분쟁 생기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 지금 그런 곳들이 많습니다. 상속인들, 그래서 채권 금액도 별로 안 큰데요. 그냥 공중에 경매 날려버려요.
서로 분쟁 생기면요, 관리행위도 안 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어도 못하죠. 과반이 안 되니까. 음, 잠깐 다른 이야기 했습니다. 음. 이런 것들도 여러분 이 실무를 위해서 좀 알아두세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상속분 비율을 정확하게 아실 필요까지는 없다 하더라도 사망 당시에 그 당시 법이 적용된다라는 거. 자, 얘는 반환 청구 못한다, 그죠? 왜? 과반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반환 청구 못한다. 자, 만약에 마찬가지로 이 경우에 정의라는 사람이 현재 무단으로 점유를 하더라. 자, 이 X라는 부동산을 무단으로 점유하더라. 그러면 각자 누구라도 이거는 지키는 거니까, 예, 전부 다 반환 청구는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 다음, 자, 얘는 무단 점유니까 전부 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를. 되시죠? 예. 요 사례 두 가지만 여러분 비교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났고요. 여기서 잠깐 쉴게요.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용익물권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좀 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잠깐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